어, 글쓰기 십 주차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난 구, 어, 지난 구 주차에는 어, 그 논증적 글쓰기 이전에 어, 토론 수업을 이제 토론 수업의 이론을 통해서 어, 토론 수업이 논증적 글쓰기를 진행하는 것과 어떻게 그 구조가 유사한가, 아, 이런 공부를 좀 했습니다. 음, 지난 주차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대면 수업을 하면 어, 당연하게도 어, 논증적 에세이를 쓰기 전 단계에서 이 토론 수업에 대한 공부를 하고 모둠을 나눠서 어, 실제 토론을 해보고 어, 그러, 그럴 것인데 어, 비대면 수업이 예, 계속되고 있어서 어, 일단 뭐 이렇게 이론적으로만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십 주차는, 어, 이번 주차는 어, 일, 이, 삼 차시 전체에서 어, 논증적 에세이 쓰기 연습 이론 공부를 할 겁니다. 어, 삼 차시에서는 이제 이론 공부 끝난 다음에 실제로 어, 예전에 수업에서 제출했던 뭐 학생의 글을 논증적 에세이를 한 편 어, 예시, 예문으로 한번 같이 또 검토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까지 해서 이번 주까지 어, 논증적 에세이 이론은 다 끝납니다. 아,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 계속해서 어, 그 다양한 논제에 에, 이런 그 논증적인 글을 이제 같이 검토해 보는 그런 공부를 할 거예요. 다양한 주제로. 음, 자, 그러면은 일단 이론적인 측면의 설명을 좀 하도록 하지요. 아, 그리고 어, 여러분이 이제 여러 과목을 공부하기 때문에 혹시 에, 그 이 강의를 듣지 않고 어, 수업 자료만 가지고 어, 이제 검토하는 경우가 혹시라도 있으면 어, 그게 좀 부족할 거예요. 이를테면 이제 그 이렇게 어, 교안을 내가 마련해서 어, 피디에프나 피피티로 만들고 어, 그걸 이제 토대로 어, 매 주차 그 주제와 관련된 이렇게 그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데 어, 이제 설명을 듣지 않고 어, 이 교안만 보면 어, 좀 부족한 게 뭐냐면 이 교안, 그 수업 교안 그대로가 아니라 어, 그, 이 교안에서 중요한 것을 좀 더 내가 강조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어, 이 교안도 보고 그리고 반드시 이 강의를 좀 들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야 내가 뭘 좀 더 강조하고 또 상세하게 또 더 이렇게 안내, 설명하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되니까 어, 여러분이 좀 번거롭더라도 어, 교안도 교안이고 어, 그다음에 교안을 보면서 어, 내가 그 교안을 보면서 설명하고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이 강의를 꼭 그, 들어야 돼요. 그래야 음, 가끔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 질문해온 것은 얼마나 환영을 해요. 다만 어, 강의를 듣지 않고 충분히 듣지 않고 교안만 가지고 어, 그 해당 주차의 수업 내용을 어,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음, 이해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지금 논증적 에세이. 왜냐면 우리가 이것이 이제 마지막 과제잖아요, 지금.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에, 적절하게 어, 이 십 주차에는 따로 이제 과제를 낼 건데 이 차 리포트 비평문 과제를 십 주차에 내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논증적 에세이는 어, 십삼 주까지는 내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어, 비평문 이 차 리포트 요건 내가 따로 과제방에 올릴 거예요. 비평문 어, 제출하도록 할 것이고 어, 삼 차 리포트는 논증적 에세이인데 십 주에 제출, 비평문은 그 다음에 논증적 에세이는 십이 주에 제출. 이렇게 해야 내가 시간을 두고 여러분에게 적절하게 피드백도 해주고 평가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 그 리포트 형태의 글쓰기를 네 번 하는 것이 되죠. 어, 그러니까 기초교육원에서 우리 글쓰기 교과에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어, 이제 네 차례의 글쓰기와 피드백, 어, 이것 해주는 것이죠. 어떻게 그 네 차례가 됩니까? 일 차가 자성찰적 에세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가 비평문 제출, 삼 차가 논증적 에세이 제출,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죠. 에이포 한, 그 한 면짜리, 아, 그 중간고사 대체 과제물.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리포트 형태의 과제가 네 개가 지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논, 논증적 에세이. 자, 어, 내가 논증적 에세이라고 해놓고 논설문이라고 합니다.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이게 용어가, 아, 뭐 같은 건데, 예, 결국 같은 내용이에요. 주장하는 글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주등학, 주장한, 주장하는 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 이제 논술문, 음, 그렇게 하죠. 어, 대학에 왔으니까 논증적 에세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럼 또 논설문은 뭐냐? 대개 논설문은 이제, 어, 신문사에서 신, 어, 칼럼이라든가 사설이라든가 뭐 이런 걸 음, 포함하는 글이죠. 어, 그러니까 밑에 이제 개념을 정의해 놨습니다. 논설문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주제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적절하게, 적절한 설명이 아닐 수 있는데, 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그 어떤 쟁점을 말하는 거죠. 어, 지난 구 주차에 그 토론 수업할 때 충분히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사회가 건강한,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아, 발전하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런데 그 어떤 문제, 쟁점, 이슈에 대해서 어, 설득력 있는 어떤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어, 근거를 바탕으로 자기의 생각이나 주장을 논리적으로 전개한 글을 논설문, 뭐 주장글, 그 다음에 또 이제 논증, 논증은 뭐 어, 증명하는 거죠. 어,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거예요. 자신의 주장을. 그러니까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크게 이제 논증적 에세이로 통일을 하는데 좀 더 이제 우리한테 그 익숙한 것으로 논설문 뭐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어, 좀 더 자세히 설명하다 보면, 부연하다 보면 논설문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제기하거나 해결할 것을 목적으로 어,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 사상 등을 이치에 맞게 전개해서 어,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는 목적으로 쓴 글. 그러니까 어, 뭐 지금 아마 팔 주차 그 중간고사 대체 과제물, 즉 논증적 에세이의 특강에서도 그렇고, 어, 구 주차 이제 토론 수업의 이론을 공부하면서도 그렇고, 십 주차 지금 논증적 에세이 쓰기 연습을 하면서도 어, 공통적으로 했던 얘기가 있죠. 어, 그러니까 주장하는 글을 주장하기 위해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그러니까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는 목적으로 쓴 글이다. 아, 이걸 항상 내가 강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논증적 에세이라고 했으니까 조금 더 이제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어, 그 이유나 근거를 들어 밝히는 것, 음, 또는 그 근거나 이유를 논증이라고 하고, 논증의 방법으로 쓴 글을 논증하는 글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에세이란 말은, 아, 그 뭐, 아, 보통 이제 대학에서 글쓰기를 이렇게 에세이라고 합니다. 그 소논문 형태로, 예, 뭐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돼요. 리포, 우리가 보통 리포트란 말이 더 어, 과제물 또는 리포트 이런 게 좀 더 익숙하긴 하지만, 말 그대로 리포트나 어, 과제물은 이제 보고하는 글, 보고서 이런 의미가 좀 더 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논증적 에세이, 논증적 글 이렇게. 예. 그러니까 논, 논설문은 논증적 글 중에 한 갈래예요, 사실은. 예. 그러나 이제 물론 밑에다 내가 정리를 해놓고 있는데, 근데 의미가 유사하기 때문에 지금 같이 섞어서 쓰고 있을 뿐이에요. 예.
예, 그래서 논설문은 그러니까 설득을 목적으로 하는 논설문 뜻. 아, 그래서 개인이나 집단사, 내가 지금 여러분의 그 여러분과 함께 이제 대면 수업을 할 때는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예, 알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에, 비대면 수업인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이 과제물을 제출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강의실에서 만나면 충분하게 이제 질문을 하기도 할 텐데 그게 좀 많이 쉽지 않으니까, 그다음에 여러분이 내가 카톡이나 메일을 통해서 질문을 하도록 이렇게 안내를 했어도 뭐 특별히 그런 친구들은 없기 때문에, 물론 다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보지만 굉장히 상세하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시 시간을 전체 내서 이 논증적 에세이의 이론과 실제 쓰는 어떤 그 절차를 아주 상세하게 안내하고 있으니까, 자, 하여튼 뜻, 아, 개념, 어떤 그, 그 개념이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글을 쓸 때 비평문과 논증적 글을 구분을 잘 못하면 어, 이 글이 에, 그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잖아요. 그쵸? 어, 감성, 비평문 쓰라고 그랬는데 감상문을 쓸 낸다거나, 아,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 각각의 글의 성격을 잘 이해하고 그 글에 맞춰서 어, 써야 되는 것이죠. 자, 뜻. 이제 정리한 거예요. 지금 표로 위에 앞에서 설명했던 것을. 아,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 관점 또는 의견의 차이가 있을 때, 당연히 있, 있죠. 있을 때 자신의 주장을 아, 논리적으로 입증하게 쓰는 글, 즉 논증하는 글, 이것을 논설문 또는 뭐 논증적 에세이. 자, 설득을 목적으로 하는 글인데, 이제 이 논증적 글들에서는 뭐 논설문, 신문의 사설, 논평, 비평문, 담화문, 연설문 등이 들어있다, 이런 얘기죠. 이게 다 뭡니까? 뭔가 주장하는 거죠. 근거를 들어서. 근데 그걸 통해서 결국 설득하고자 하는 것이죠. 논증하는 글의 명제는, 에, 명제는 명료해야 된다. 명제. 어떤 문제에 대한 하나의 논리적 판단 내용과 주장을 언어 또는 기호로 표시한 거. 쉽게 말해서 내가 이제, 어, 그 팔 주차 중간고사 대체 과제물에서 누누이 설명했던 것처럼, 어, 이렇게 일단 제목을 써야 되잖아요. 그쵸? 어, 주장하는 글 제목을 써야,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한다거나 사형제도를 유지해야 한다거나 이렇게 명료하게. 이게 명제예요. 명제. 어떤, 어떤 문제에 대한 아, 글쓴이의 생각을 명료하게 드러내는 것, 명제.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논리적 근거, 논거는 논리적, 논리적 근거를 말해요. 근거. 신뢰성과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추론은 논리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진술 및 사용하는 용어는 이제 그 의미가 명확해야 된다. 정확해야 된다. 애매모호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예, 논증적 글을 쓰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론적 측면에서, 이론적 차원에서 어, 알고 있어야 될 내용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넘어갑시다. 논설문을 쓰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들이 있는데, 이 논증적 에세이는 옳다고 생각되는 것에 대한 글쓴이의 주장이 독창적이어야 된다. 이제 말은 이렇게 하는데 뭐 독창 <laughs> 뭐 참 어려운 일이 문제예요. 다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합니다. 글쓰기에서는 이렇게 요구해요. 독창성. 당신의 글이, 당신의 주장이 기존의 다른 사람의 글과 주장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 뭐 이걸 늘 이제 우리 학술 논문 이렇게 뭐 그 이제 심사를 받거나 심사를 뭐 할 때 이 기준이 또 이런 것이거든요. 문학적인 글은 말할 것도 없고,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장에 대한 의견이나 근거, 이유가 당연히 타당해야 되겠죠. 논설문의 근거는 일관성과 통일성이 있어야 되고 그 표현은 명확해야 돼요. 아, 논설문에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를 발표하는 학술 논문, 어, 신문이나 잡지에 실려있는 사설이나 평론, 독서론, 인생론, 종교론, 문학론 등 어떤 문제에 대하여 자기의 생각을 진술한 문장, 뭐 다양하죠. 어. 근데 이제 에, 그 좀 이따 가면 이 하나의 그, 글, 이 논증적 에세이를 쓰는 과정, 프로세스라고 할까? 밑에 정리해요. 아, 근데 일단 다시 이제 보면 논설문, 이 논증적 에세이를 쓰기 위해서 주제, 그러니까 주제, 논제, 예, 그러니까 무엇에 대해 내가 쓸 것인가 이거죠. 내가 지난 주차들에서 계속 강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요, 요거, 어, 논증적 에세이 팔 주차, 구 주차, 십 주차에 이르러서 이제, 에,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논제. 음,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다른 사람에게 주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논설문. 이것도 좀 잘못됐죠. 주장하되 설, 목적은, 최종적인 궁극적 목적은 설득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논지죠. 무엇에 관한 것인가. 그렇죠? 주제가 분명한 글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아, 사람의 마음, <laughs> 내가 그 농담 반 진담 반 했지만 사람의 마음은 잘 안 움직인다고 그랬어요. <laughs> 설득당하지 않는다고. 그럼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론적으로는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음, 뭐 뭔가 알맹이가 없다면 이 글의 가치가 당연히 없겠죠. 주제가 정해졌다면 그 주제, 에? 논제와 일치하는 올바른 주장을 설득력 있게 펼쳐야겠죠. 추상적이고 상식적인 주장을 내세우면 상대방의 공감을 주기가 어려울 거다. 이건 뭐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 설득력 있는 주장을 펴기 위해서는 보다 구체적인 사실, 아, 중요한 자료의 통계 등을 조사해서 그것들을 본론에, 아, 글을 쓰는 방법을 지금 이렇게 정리하고 있네요. 본론에 제시해야 되는, 본론에. 예, 뭐 좀 이따 쭉 내려가면 뭐 이 차, 삼 차, 삼 차 시쯤에 가면, 어, 서론에 뭐, 본론에 뭐, 결론에 뭐 어떻게 이렇게 할 것인가도 이제 자세히 좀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어, 잘 쓰는 친구도 있고, 이제 글쓰기와 크게 이제 그 자신의 전공과 관련해서 크게 뭐 이제 뭐 연결되지는 않아서 이런 글을 에, 많이 쓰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어, 그 다음에 우리 글쓰기 자체가 이제 하나의 도구 과목으로서 대학에서 공부하는 에, 이런 어떤 그 과목들의 교양이든 전공이든 그것들의 그 도구 과목으로서 이제 글쓰기를 하고 있으니까 상세하게 친절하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다 아는 친구들은 뭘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어, 우리 초등학생도 아닌데 <laughs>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제 상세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좋죠. 어, 좋죠. 하여튼 자신의 주장이 상대방에게 올바르게 전달되어서 공감을 얻고 찬성하는 생각을 불러일으키도록 하기 위해서는 근거를 찾아요. 근거. 아, 아, 그래서 이제 에, 지금 이론 이렇게 이 정도까지 딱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이 에, 이 글은 그러니까 뭐, 무슨 글이에요, 여러분? 설명문이죠. 어, 설명, 이 글에, 글에, 글에 그 에, 설명, 설명, 논증적 에세이는 이런 것이다. 아, 이것이 핵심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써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 글 자체는. 그런데 이제 이 글은 뭐냐면 요 이제 묻지마 범죄는 이 세상에 없다는 하나의 이게 이게 뭐죠? 명제죠. 명제. 예, 명제. 예, 글의 논증적 에세이 제목. 예? 예. 에, 그래서 이제 이 하나의 예로 어떤 이거 이제 다른 사람의 그 쭉 내려가면 어떤 기자 시사인 에, 그 주간 주간 주간지를 내는 시사인이라고 하는 그 주간지가 있는데 거기 기자 제일 이 글 아래쪽에 그 출처를 내가 밝혀놨습니다. 어, 자, 아, 이제 요, 요 글을 이제 예문으로 우리 읽으면서 어, 이 논설문이 논증적 에세이가 아, 주장 플러스 근거, 그리고 설득력을 높여야 된다. 요것이 핵심인데 이제 어떤 종류의 글인가 한번 실제 글을 통해서 어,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묻지마 범죄는 이 세상에 없다. 근데 이제 그 내가 여러분에게 그 논, 그 명제, 일단 제목을 정할 때 두 가지 요소를 반드시 갖춰야 된다고 아주 강조를 많이 했어요. 이를테면 어, 무엇에 관한 것인가? 아, 그렇죠? 그럼 이 글은 뭐예요? 제목은 묻지마 범죄에 관한 아, 글이구나 하는 것을 일단 알 수 있죠. 제목을 통해서. 근데 묻지마 범죄는 이 세상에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글쓴이의 태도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사실은 이제 나는 이 내용을 다 아니까 아, 무슨 말인지 알지만 이제 그 다른 친구들은 좀 설명이 필요한 그 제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문에 실린 칼럼이 어, 뭐 기자 기자의 좀 긴 내용이 좀 그 길어요. 좀 긴 글인데 시간이 이제 많이 넘어가면 일 차시 시간이 넘어가면 이 차시에서도 연결해서 좀 같이 하긴 할 겁니다. 이 십 주차 자료는 이거 하나예요. 지금 이십 페이지 자료니까 일단 뭐 시간 안에 다 할지도 모르겠네. 다 하려고 애를 써볼게요. 좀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만 요약해 가면서. 아, 근데 이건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같이. 아, 이제 이게 에, 음, 묻지마 범죄는 이 세상에 없다. 그러니까 이제 각, 요, 좀 오래된 사건입니다. 뭐 이천십이 년에 그러니까 가끔 이런 사건이 있어요, 여러분. 묻지마 범죄가 뭔지는 알죠? 어, 얘를, 얘가, 예를 들면 안 되는, 안 되는데, 이를테면 얘가 없어야 되는데, 얘가 너무 많아요, 사례가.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사건을 보면 개요를 봅시다. 여의도에서 이제 김아무개 전과가 없는 사람인데, 정신, 정신 이상자라고 하면 또 요즘에 안 되죠. 뭐 조현병이라고 보통 하던데. 어쨌든 뭐, 근데 그 이제 사건 당시에는 실직, 일으킬 때는 실직자였고, 그 전까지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다고 그러네요. 범행 후 그는 후회한다고 여러 차례 말. 그러니까 무슨, 그다음에 현장 검증에 서 느끼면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어했고, 그러니까 이 정도 보면은 그 뭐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사이코패스니 뭐 소셜 뭐 페이스 사이코패스, 소셜패스라고 하나요? 뭐, 내 충분히 잘 몰라서 <laughs> 하여튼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어? 보니까. 어, 근데 이 사람 하여튼 뭐, 뭐 아무나 이렇게 막 칼부림을 일으켜서 전 직장 종료, 종료에 대한 어, 복수심에서 살인까지 계획한 범죄자와는 사뭇 거리가 먼 모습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전문가들은 범행 촉발 요인과 본질적인 동기를 구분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자신을 왕따시킨 동료들에 대한 복수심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촉발 요인, 범죄를 내가 이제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떤 분노가 쌓였, 쌓였을 거 아니에요. 근데 범행의 본질적인 동기는 따로 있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범행 촉발 요인과 본질적인 동기를 구분해 보자, 이거죠. 그래서 어, 경찰청 과학수사센터 권일용 경감은, 자, 이렇게 이런 사람의 말을 예를 들고 있죠. 이, 이 글에서. 그러니까 뭐예요? 신뢰성을 높일 수 있잖아. 왜? 이 경찰청 과학수사센터 공, 권일용 경감은 이런, 이런 분야에, 이 분야에, 이 사건 분야의 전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은 상당한 어떤 그 신뢰성이 있기 때문에 내 글의 주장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 누군가 부모에게 꾸지람을 들었다는 이유로 사람을 살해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꾸지람이라고 하는 촉발 요인에 의해서 내재된 분노가 아, 폭발하는 것을 이해해야 된다. 좀 어렵긴 하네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의 경우에 전 직장 동료에 대한 분노가 범죄를 촉발하긴 했지만 그간에 이제 과정을 좀 들여다보면 이게 이제 본질적인 요소다, 그 말이겠죠. 어, 비정규직을 전전하면서 삶이 어려워지고, 그래서 이제 분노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 정황이 엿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사건을 뭐 절망살인, 증오살인 이렇게 부를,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어, 세상에 대한 증오와 절망이 폭력적인 행동으로 나타났다, 이런 해석입니다. 경기대 교수 이름이 이름이 누굴까요? 이수정 교수겠죠 아마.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그러던데 범죄심리학. 전에는 표창원, 표창원 교수는 경찰대 교수였고, 그, 여기는 경기대 교수니까 이수정 교수, 여, 여자 그 선생님이죠. 어, 하여튼 이 모든 살인은 절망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하네요. 절망하지 않고서 계속 인용하고 있죠. 어떤 그 권위 있는 사람들의 말들을. 절망하지 않고서 어떻게 살인을 저지르나. 여의도 칼부림에서 가해자 김씨가 처한 상황에 주목해보자. 직장 다닐 때 원한관계가 범죄를 이제 촉발, 어? 꾸미게 했고, 어, 실제로 이제, 에, 전 직장 종, 동료를 표적으로 삼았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는 전형적인 복수인데, 실제로는 이제 그 사람을 어떻게 이제 그, 물론 그 사람을 뭐, 뭐 이렇게, 에, 뭐 살해해서도 안 되겠지만, 그렇게 하려고, 하려고 갔다가 엉뚱하게 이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예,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까지 칼로 찔렀단 말이에요. 이게 분노조절 실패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묻지마 범죄다, 묻지마 살인이다, 이런 거죠. 쫓아오는 것 같아서 행인들을 찔렀다는 김 씨의 진술. 이런 표현은 과한 피해의식이 쌓여있다는 의미인데, 이제 어떤 과거사가 있는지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김 씨가 범행 전과 범행 후 계속해서 자살을 생각했다고 밝힌 점도 주목해보자. 그런 경찰 진술에서 범행 두 달 전부터 자살 충동이 일어났다고 어, 진술했다고 그러, 그러는군요. 그래서 국내 범, 국내 일 호 범죄 심리학자 프로파일러라고 하잖아요. 국과수의 강덕지 전 과장은 칼부림과 자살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그래요. 분노, 좌절 그리고 파괴심이 안으로 표출되면 자살이고 밖으로 표출되면 어, 칼부림이 된다. 이렇게 외양만 다를 뿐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자기 파괴적이다, 그런 측면에서 본질적으로 같다, 이런 얘기죠. 강 전 과장은 김씨의 잦은 실업과 취업을 분노의 원인으로 봐요. 피해자 부활이 되지 않는 사회적 환경이 에, 그를 좌절로 몰아넣고 그것이 분노로 이어졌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네요. 사형수의 대모라 불리는 조성의 수녀도 비슷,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전문적인 이제 사람들의 에, 말을 인용을 하면서 어, 못, 묻지마 범죄는 없다, 아, 이렇게 이제 이 자신의 논제를 아, 증명해 가는 거죠. 어? 어. 자, 조성의 수녀의 이제, 자, 그, 이 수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이십일 년 전에 여의도에서 일어났던 차량 질주를 떠올렸다는 거예요. 당시 스물한 살이던 범인 김용재 씨는 차를 몰고 여의도 광장에 돌진 수, 두 명을 숨지게 하고 스물한 명을 다치게 했는데, 그래서 어, 이제 김영삼 정부가 임기 말 사형을 단행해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마지막 사형수 이 김 씨와 이 사람이, 어, 삼, 사 년간 이제 교류했던 조성의 수녀는 이번 사건에 대해 안타까움을 토로하면서, 어, 어릴 적 시력장애로 버림을 받았고 그 이후 계속 취직을 하지 못하면서 점점 인생이 수렁에 빠졌다. 아, 그가 저지른 범죄는 나쁜 것이지만 나약한 사람에게 손길을 내밀어 주지 못한 사유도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 아, 이렇게 이제 말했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범죄 피해를 당한 사람들은 너무나 억울하고 정말 안타깝지만, 안타깝죠, 당연히. 그리고 이 사람은 어쨌든 간에 당연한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문제는 왜 이와 같은 범죄가 일어나는가? 아, 그 다음에 이런 범죄를 예방하고 범죄를, 범죄를 낮춰야 되니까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처벌만 가지고, 처벌, 처벌한다고 문제가 사라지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어, 이제 처벌하고 사후에 일어난 사건의 이후에 어떤 대, 대처니까. 아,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제목에서 삼고 있는 묻지마 범죄는 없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점점 이 정도까지 오면은 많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좀 이해가, 이해도가 높아지는 거죠. 일단. 아, 일단 여기까지 일 차시 하고, 어, 조금 쉬었다가, 예, 계속해서 이 차시 공부를 하겠습니다.